안녕하세요. 방이동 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중급 교재 뉴토익 리스닝 스물두 개 찍기 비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중급 십육 다시 이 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삼 번. Why don't we get something to drink before the show starts? 자, why don't we는 뭐뭐 하는 것이 어때고 get something to drink는 마실 거를 가져오다 라는 표현이죠. 자, 마실 거를 가져오는 게 어때? 마실 거를 사는 게 어때? 쇼가 시작하기 전에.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 전치사 구죠. 전치사 구는 생략한다. 자, why don't we? 자, yes, no가 나오면은 답이 아니고요. Sure가 나오면은 괜찮죠. 어, 그래. 그렇게 하자. Sure는 괜찮습니다. A 보죠. I don't know whose it is. 나는 누구 것인지 몰라. 상관없는 말이죠. It usually starts with music. 자, start, starts, start가 나와서 답이 아니고요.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 그랬죠. I'll go get it. 내가 가서 가져올게. 내가 가서 사올게. I'll go get it. 되죠. I'll go get it. I'll go get it. 십삼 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으로 갑니다. 십사 번. Why do you need to go to the airport this Saturday? 중요하지 않고요. 자, why, why가 들어가면 because, because of, 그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for 뭐뭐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이런 답이 나오고, 그 다음에 I don't know, I don't know가 나올 수 있죠. I don't know가 나오면 거의 어, 정답이 아닙니다. 모든 질문에서. 왜 공항으로 갈 필요가 있니? 요번 토요일에. A 보죠. I'll give you the flight information later. 내가 flight information을 나중에 줄게. 상관없는 말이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긴가민가 하면은 삼각형으로 하셔야 되고요. B. Give me a call. 나한테 전화를 해줘. When you arrive. 네가 도착했을 때. 이거는 공항에 도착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고 했죠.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Buyer is coming from Saudi Arabia. 바이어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오기 때문에 because가 여기 빠진 거죠. Because. Because는 되게 음, 감춰져 있고 안 보여줍니다. Because buyer is coming from Saudi Arabia. 그래서 십사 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으로 가죠. 십오 번. I'm calling to cancel my reservation for tomorrow. 자, 전화를 겁니다. 내 예약을 취소하기 위해서, 내일 예약을 취소하기 위해서. 상관없는 말이죠. 평서문은 첫째, 주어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잘 봐야 되고, 두 번째, 시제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 세 번째, 명사구는 답이 아니다 그랬어요. A. I lost my receipt. 나는 제 영수증을 잃어버렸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Can I have your name, please? 상대방에서 예약을 취소하려면 이름이 필요하죠. 어? 그래서 B가 괜찮고요. C 보죠. There are six of us. 우리 그룹에는 여섯 명이에요. 자, 식당에 들어갈 때 몇 명이십니까? 할 때 There are six of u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십오 번은 B. Can I have your name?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으로 갑니다. 십육 번. What department handles customer complaints? 어느 부서가 customer complaint, 손님 불평을 처리합니까? 그랬죠. 손님 불평을 처리합니까? 어느 부서? 여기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느 부서? 자, A 보죠. I believe it's marketing. 자, 부서는 department는 회사에는 대개 marketing department, sales department 같은 거죠. 마케팅이나 sales나. 그 다음에 accounting department, 어, 그 다음에 human resources 인사과, 그 다음에 personnel department 인사과 똑같이 똑같은 부서입니다. 그 다음에 receptionist 앞에서 전화를 받고 모든 것들을 핸들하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mailroom, 어, 그리고 또 뭐 물건들이 뭐 기계들이 고장났거나 그럴 때는 IT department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물이 새거나 뭐 그 유리가 깨졌거나 할 때 핸들하는 음, maintenance department가 있습니다. 그 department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느 부서가 customer complaint을 처리합니까? A. I believe it's marketing. 괜찮죠? A 정답이 되겠고요. B 보죠. I already reported it. 나는 벌써 그것을 보고했어요. 뭘 보고했는지 상관없고요. C 보죠. There is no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는 백화점이죠. Department, department가 나와서 무조건 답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번은 A. I believe it's marketing. 마케팅인 것 같아요. 란 거죠. 십칠 번으로 갑니다. 십칠 번. Can I tell Miss Jones who's calling, please? 자, Miss Jones한테 누구시라고 전해드릴까요? 란 표현이죠. Who's calling, please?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who가 중요한 거죠. 어? Yes, no가 나올 수 있고요. Can I tell Miss Jones? Yes, no가 나올 수 있고 who는 사람 이름이든지 직책, 그 다음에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wish I knew 이런 것들이 나오면 됩니다. A 보죠. My name is John DeSaro. 어, 이름 딱 나왔죠? 그러면 정답이죠. 그죠? B 보죠. She can see you now. 어, 보시겠대요. 들어오시죠? 이거는 상관없는 말이죠. 이거는 이 Can I tell Miss Jones who's calling 요, 요 말을 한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요런 걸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C 보죠. No. 누구라고 전해드릴까요? 했더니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죠? I didn't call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전화 걸지 않았어요. 상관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십칠 번은 A. My name is John DeSoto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으로 갑니다. 십팔 번. How did your meeting go?
With Mister Adams this morning. 여기 이거는요, your meeting 대신에 it을 집어넣고 문장을 외워주시면은 아주 나중에 쓸모가 많죠. How did it go? 어땠어? 라는 표현이죠. 어, 인터뷰 어땠어? How did it go? 어, 시험 봤는데 토익 시험 보러 갔어요. 그리고 열두 시 나왔어. How did it go? 어땠어? 이런 표현이죠. How did, did it go가 됩니다. 자, 너의 미팅은 어땠어? 미스터 애덤스와 오늘 아침에 그랬어요. I took a taxi. 늦었나 보죠. 택시를 탔어요. 상관없죠. We are meeting this afternoon. 어, 여기서 뭐예요? I didn't meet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만나지 않고 we are going to meet. We will meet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만날 거야. 여기 현재 진행형으로 썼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현재 진행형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십팔 번에 B 되고요. C 보죠. Everything will be fine. 모든 게 다 괜찮을 거야. 여기는 did 과거형이 나왔는데 will 미래형이 나왔죠. 그래서 시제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팔 번은 B. We are meeting this afternoon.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십육 중급 십육 다시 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